내가 됐을 때 꿈에서 꽤 주위를 돌아봤는데 내 생각보다 남은 놈들이 몇 되지 않을 때 친구와 먼저 간 친구 삼 일째 운구만 몇 째 계속될 때 급 덕분에 난 개밥 취급 삼구뭉해꾼 돈백에 준왕의 등급 무당벌레처럼 화려해 보이던 인생 날개 못 피고 떨어지는 평생. 여행 고난이만 절망의 배돌레 부정의 고도 비만 떨쳐내려 담아 밤새 변기에 머리를 박고 답을 찾아봐 내 인생. 빠지던가 아님 야가 빠져야 살 수 있다던가 둘 다 아님 닥치고 짜지던가. 조선족 고려인 그게 내 이름. 안산 물어.